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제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광하이조이, 바깥쪽으로 오 번 초강수, 칠 번 새벽바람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십 번 대왕조도 가세를 합니다. 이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번 광하이조이, 오 번 초강수, 칠 번 새벽바람, 외곽 쪽으로 구 번, 십 번 따라붙으면서 이 코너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선두는 칠 번 새벽바람이 잡고 있습니다. 칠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십 번 대왕조가 안쪽 칠 번 새벽바람과 선두싸움, 그 뒤쪽에서는 구 번 태왕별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이 번 광하이조이가 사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, 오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칠 번 새벽바람과 바깥쪽 십 번 대왕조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거리차 이 마신에서 삼 마신 정도 거리차 벌어져 있고 이 번 광하이조이가 단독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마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 번 태왕별은 사 위로, 안쪽 오 번 초강수가 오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칠 번, 십 번, 십 번, 칠 번 이제 삼 코너 들어섭니다. 칠 번 새벽바람, 십 번 대왕조 계속 두 마리 앞서면서 선두 후매 거리차 더 벌어져 있습니다. 이 번 광하이조이는 삼 위까지, 그 뒤쪽 일 번 왕의 귀환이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안쪽 이 번과 삼, 사, 이, 삼 선두는 여전히 칠 번 새벽바람, 십 번 대왕조 잡으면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바깥쪽에 치고 나오는 십 번 대왕조와 일 번 왕의 귀환 역주도 보이고 이 번 광하이조이도 따라붙습니다. 안쪽 칠 번 새벽바람과 십 번 싸움에 이 번, 일 번 따라붙으면서 네 마리 접전입니다. 안쪽 칠 번이 조금 밀립니다. 바깥쪽에 있는 이 번 광하이조이, 일 번 왕의 귀환 역주도 보이고 십 번 대왕조, 그리고 여전히 칠 번 새벽바람까지 네 마리 접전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이 번 광하이조이, 일 번 왕의 귀환 역주도 보입니다. 십 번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 일 번 왕의 귀환과 이 번 광하이조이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칠 번 삼 위로 일 번이 선두입니다. 이 번 칠 번은 막판 이 위 싸움, 일 번, 이 번, 칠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사백 미터 마지막 경주 일 번 왕의 귀환과 이 번 광하의 조이 역주 돋보이면서 선두 싸움 펼쳤고 칠 번 새벽바람이 안쪽에 있었던 race였습니다. 삼 위로 밀리면서 십 번 대왕조는 결승선 앞까지 선두 끌고 왔습니다만 막판에 뒤로 밀렸던 경주 일 번 왕의 귀환이 일 위로 결승선 통과했고 이 번 광하의 조이와 칠 번 새벽바람 이 위 싸움을 펼쳤습니다.